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칠월 오일 수요일 삶의 예배일기. 제목 사울의 최후. 본문 역대상 십 장.
제십 장. 블레셋 사람들과 이스라엘이 싸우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다가 길보아 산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 아들들을 추격하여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고 사울을 맹렬히 치며 활 쏘는 자가 사울에게 따라 미치매 사울이 그 쏘는 자로 말미암아 심히 다급하여 사울이 자기의 무기를 가진 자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이 와서 나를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나 그의 무기를 가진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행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매 사울이 자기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니 무기 가진 자가 사울이 죽는 것을 보고 자기도 칼에 엎드려져 죽으니라. 이와 같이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그 온 집안이 함께 죽으니라. 골짜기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그들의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다 죽은 것을 보고 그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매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이튿날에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죽임을 당한 자의 옷을 벗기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길보아 산에 엎드러졌음을 보고 곧 사울의 옷을 벗기고 그의 머리와 갑옷을 가져다가 사람을 블레셋 땅 사방에 보내 모든 이방 신전과 그 백성에게 소식을 전하고 사울의 갑옷을 그들의 신전에 두고 그의 머리를 다곤의 신전에 단지라. 길르앗 야베스 모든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듣고 용사들이 다 일어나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거두어 야베스로 가져다가 그곳 상수리나무 아래에 그 해골을 장사하고 칠 일간 금식하였더라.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사울은 겸손한 사람입니다. 외모도 출중했습니다. 성실한 사람이고 부모에게도 효도한 사람입니다. 지도력도 뛰어난 사람입니다. 그는 성령의 은혜도 체험한 사람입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부름받아 사십 년 동안 나라를 통치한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습니다. 성경은 그 이유를 여호와께 범죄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께 묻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십니다. 만일 사울이 우리 시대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무당에게 물었기 때문에 버렸다는 말씀입니다. 현대 성도들 중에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점집으로 전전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런 일을 별거 아닌 것으로 생각하지만 한 나라의 왕조를 몰락시킬 정도로 큰일입니다.
사울은 그 범죄로 인하여 전쟁터에서 자기 자녀들도 잃고 자신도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죽은 후에도 성벽에 매달려 수치를 당해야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고 순종해야 합니다. 또한 범죄하거든 즉각 하나님께 회개하고 용서를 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아담, 아브라함, 요셉, 모세, 사무엘, 다윗, 바울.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을 보십시오. 어느 누구 하나 온전한 사람이 있습니까? 모두 흠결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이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리고 회개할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거룩한 존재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께 붙들려 살아야 하는 존재입니다. 적용 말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깨달은 은혜는 무엇입니까? 적용 질문. 당신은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삶을 살아갑니까? 금주 암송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오늘도 행복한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다음에 말씀드리는 일곱 가지 항목을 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 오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한 일 다섯 가지를 기록하십시오. 기도. 하루 세 번 기도하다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전도. 하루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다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사역. 사역을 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선행. 거룩하고 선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케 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용서. 나에게 아픔과 손해를 끼친 자를 용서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회개. 자신의 죄를 지적으로 깨닫고 정적으로 느끼고 의지적으로 결단하여 끊어버림으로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예배일기 책으로 자신의 모든 삶을 거룩하게 하여 주일 공예배와 평일 개인 삶의 예배에 거룩한 산제물로 드림으로 예배 승리, 신앙 승리, 사역 승리, 인생의 승리자가 됩시다. 개인 기도하심으로 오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주 얼굴 보기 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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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